차준환 씨가 어린 시절에 한 여배우의 심기를 불편하게 했다고 하는데요.
아, 이거.
키스앤크라이라는 그 예능 프로그램에서 진지 님이랑 같이 경연 프로그램을 했었는데 이제 저는 어린 마음에 이제 승부욕이 완전 불타가지고 제가 이제 스파르타식으로 열정적으로 알려줬죠.
네. 아, 충격적입니다.
오. 아, 그래?
그래? 카리스마 있는 보십시오.
그래, 한번 봐야 되겠네.
아.
밖에서 나도 저거 돼. 밖에서. 그럼 링크장에서 하루에 20번씩 링크장 올리고.
아,
너는 선수고 나는 초보자인데 좀 살살 가르쳐줘야지. 이렇게 화를 내면서 가르치면 어떡해. 누나가 안 따라주니까 화를 낼 수밖에 없지.
아, 누나구나.
네.
자꾸 뭐만 하면 그것도 아닌데 자기만 화를 내니까. 우리 선수한테 한번 가볼래? 무엇보다 잘해야 탈락을 안 하고 뭘 해야겠다라는.
피규어밖에 모르는 바보야. 웬만하면 저 빵꾸 뚫고 이래가지고 막 서로 막 그냥 흉내내고 막 그냥 그러는데, 아, 빵꾸 뚫고 막 이러는데, 아, 그런 것도 없네.
아주 칼같이 혼내더라고.
저 때 저희가 약간 하위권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건 안 돼 이래가지고 막 이렇게 더 했던 것 같아요.
열받아가지고. 누나 열심히 해 이래서.
네. 그리고 최근에는 다른 이제 프로그램에서 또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번호도 교환하고 네, 잘 다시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요. 아유.
저 때 저 말투가 지금 미미 말투랑 비슷해요.
그래 20바퀴 돌래? 돌아야겠네. 제가 그럼 초등학교 4학년 말투네요.